오늘 본문 앞에 있는 그 내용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70명의 그 제자들을 각 마을과 각 지역에 파송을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그리스도 이름을 전파하게끔 하십니다. 근데 파송받은 70명의 전도자들이 복음을 열심히 전하고 돌아와서 기쁨으로 주님께 보고를 합니다. 귀신이 쫓겨나고 또 하나님 나라의 권능과 은혜가 임한 것들을 보면서 기쁨으로 보고했을 때 예수님께서 칭찬하시죠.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를 따르는 주의 백성들은 그 정체성이 세상에 있으나 세상과 구별되었고 세상 안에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해야 될 전도와 선교적 사명이 있는 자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 본문은 우리가 선한 사마리아인이라고 일컫는 유명한 내용인데요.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신자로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이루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 합당한 삶이란 과연 무엇이냐라고 하는 주제가 다뤄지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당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길은 한 30km 떨어진 비교적 가까운 거리인데, 예루살렘은 굉장히 지대가 높았고 또 여리고는 지대가 굉장히 낮았어요. 그러니까 30km 떨어진 곳에서 높은 곳에서 아래로 내려가니까 굽이굽이 그 비탈길이 있고 또 이 굽이진 길에 많은 돌멩, 큰 바위와 웅덩이와 그런 것들이 같이 있는 것이죠. 험난하고 가파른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강도들이 구부러진 길에 웅덩이라든가 바위 뒤에 숨어서 매복해 있다가 방심한 여행객들, 혼자 가는 여행객들을 공격해서 그 물건을 강도짓을 하기가 딱 좋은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한 유대인 한 사람이 그 길에서 강도를 만났는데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맞아서 거의 죽게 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제사장이 그 길로 가다가 그를 보고서 피하여 지나가고 레위인도 보고 피하고 지나갑니다. 하지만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그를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고 상처난 곳을 소독하고 약을 발라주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에 데리고 가서 밤새 돌보아 주었고, 이튿날 주막 주인에게 돈을 주면서 이 사람을 돌봐주라. 만약에 경비가 더 들면은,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을 것이라 했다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그냥 지나간 제사장과 레위인보다도 이 사마리아인이 자비를 베푼 사람이며 선하고 옳은 일을 한 사람임을 대번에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강도 만난 사람을 그냥 지나친 이 제사장과 레위인은 몹쓸 인간들이냐 하면 그들 나름대로의 핑계댈 이유와 명분이 있는 것이죠. 제사장은 성스러운 제사의식을 거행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몸을 부정하게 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항상 정결하게 해야 될 책임이 있는 직분자, 제사의 직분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율법에 있어서 더러운 것을 만지거나 또 시체를 대면 스스로 부정한 자가 되어서 성스러운 예배 의식을 하기에 부적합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난감하고 곤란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레위인도 비슷합니다. 성소에서 여러 가지 일에서 봉사하는 직무를 가진 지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누군지도 알지 못하는 강도 만난 자를 위해서 자신의 중요한 직무를 태만히 할 수도 없고 또 시간을 적극적으로 할애하기가 참 난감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냥 지나칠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는 거예요. 나름대로의 이유, 그리고 변명거리, 명분이 있었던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이 당시 상황에 제사장과 레위인이었더라도 야, 이게 어떡하지? 하고 돕기를 주저하게 될, 망설일 만한 그런 상황 속에서 고민했을 것입니다. 제사장으로서의, 레위인으로서의 얼른 빨리 가서 해야 할 어떤 그 제도에 있어서의 자기의 위치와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적극 나서기가 좀 애매한 거죠. 그래서 뭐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뭐 알아서 하겠지, 나는 그냥 내가 갈 길 가자, 이렇게 해서 황급히 자리를 뜰 수도 있는 노릇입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한 율법 교사와 예수님의 대화 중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인데, 율법 교사는 예수님에게 좋지 않은 의도를 가지고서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의도였는데 뭐라고 질문하는가 하면은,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행하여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죠. 예수님은 내가 잘 아는 율법에는 무엇이라 하느냐 하셨고, 그는 네, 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했습니다.
율법학자답게 성경의 율법을 말씀을 제대로 정리하고 요약한 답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옳다. 그렇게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그러자 그 사람이 자기 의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에 그러면 내 이웃은 누굽니까? 라는 질문을 하죠. 예수님은 그 율법교사에게 깨달음을 주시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인 것입니다. 그 율법교사가 말한 대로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율법과 신앙의 핵심입니다마는 그는 분명히 정답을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의 대답과 그의 삶 안에 살아있는 생명과 또 사랑이 흘러가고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에 등장하는 제사장과 레위인도 일과 역할과 책임을 지고 살아가는 나름대로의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가는 흔적은 있었습니다마는 그 안에 생명과 사랑은 놓치고 살아가는 어떤 형식적인 종교인들이었던 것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죠. 근데 그들의 역할은 사람들이 제사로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데 돕는 역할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제사장의 직분의 주된 그 본질적인 책임이요. 그리고 레위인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그 역할과 책임 안에 그 일로서 하는 것 말고 그 안에 본질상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이웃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게 하는 제사가 비록 정말 담아야 되는 신앙의 본질, 핵심은 그 헤세드의 신앙의 본질은 놓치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참 만만치 않습니다. 이 사람들과 같이 늘 분주하고 늘 쫓기고 늘 여유가 없죠. 여러분도 한 주일 동안 정말 분주히 살아갔을 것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집에 돌아와서 씻고 뭐 좀 하다 보면 골아 떨어져야 되고, 아침에 또 일찍 일어나서 밥 먹고 부지런히 뭐 준비해서 챙기고 출근해야 되고, 계속 그런 삶을 사시다가 오늘 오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에 쫓기면서 <clears throat> 세상에서 주어진 자기 역할과 자기 목표를 쫓아서 치열하게 살다 보면은 길 옆에 강도를 만나서 피 흘리며 죽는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의 사정과 아픔과 처지를 돌아볼 겨를이 없는 거죠. 야, 참 안타깝지만은 어쩔 수 없다. 나는 내 갈 길 가야 되겠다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비인간적인 삶을 자기도 모르게 살아가는 것이죠. 주변을 돌보지 못하는 나름대로의 이유와 명분은 다 있어요. 그러나 결국 사랑과 자비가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진심이 빠진 형식적인 종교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코로나19를 통해서 우리가 그런 점을 돌아본 거잖아요. 열심은 있으나 사랑이 없고 상식적인 것을 놓치고 살아가는 어떤 열심과 열정과 그런 것은 있지만 그냥 다 형식적인 것일 뿐이고 그 안에 본질적인 것을 과연 담아내고 있는가라고 했을 때 우리는 세상 앞에 잔뜩 부끄러워졌던 그런 경험을 다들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열심은 있으나 비인간적이고 종교적 열정은 있으나 이기적인 인간으로 보여지는 기독교인이 아니라 사랑이 있고 친절하며 배려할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길을 가던 제사장과 레위인, 이 사마리아인에게 강도 만난 죽어가는 사람이 예기치 않게 갑자기 등장을 해서 난감하게 만든 거잖아요. 우리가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야 하는 상황은 예고 없이 발생이 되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상황 가운데 예산, 우리가 써야 될 돈은 이거고 또 나의 한정된 시간은 이건데 갑자기 느닷없이 우리의 상황을 뒤어 흔드는 그런 일이 발생되는 것 아닙니까? 우리 현대인은 정해진 틀과 계획이 틀어지는 것을 못 견뎌하죠. 저나 여러분이나 똑같습니다. 예고 없이 발생되는 일을 당황스러워합니다. 그래서 그 일이 나의 도움이 꼭 필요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냥 지나쳐야 될 것 같고 외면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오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하시는가 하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나의 도움이 정말 필요한 상황이라면 가던 길을 멈춰서 사랑과 자비로 도울 수 있는 인격적이고 정서적이고 또 영적인 여유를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목표 지향적이고 유연성 없이 경직된 신앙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생명과 사랑이 여유 있게 흘러갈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가던 길에 발걸음을 잠깐 멈춰야 될 때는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생각할 부분인데요. 방금 이야기했던 교훈보다 훨씬 더 심층적으로 파헤쳐야 할 내용입니다. 이 율법 교사는 예수님에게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행위 구원의 관점에서 질문을 한 것이죠.
그냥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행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라고 하는 행위 구원론 쪽의 질문이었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성경이 전체에서 말하는 건 사람은 행함으로 구원받을 수 없고 무엇으로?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을 받잖아요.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나 율법을 온전히 완벽하게 지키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한다면 그는 태어나서 한 번도 사랑에 실패해 본 적이 없고 남을 미워하거나 억압하거나 뭐 이렇게 이기적인 생각과 행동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론적으로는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되는 거죠. 죄 안 지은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율법교사가 대답한 대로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것과 대등하고 그 이상 사랑한다면 행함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불가능할 뿐더러 그렇게 할 수도 없을 뿐더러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똑같이 사랑할 수도 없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본성대로 자기 중심적으로 사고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뇌의 영혼의 시스템이 그렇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은 여러분이 가족 사진이라든가 단체 사진, 또 뭐 직장 동료들이랑 찍은 거라든가 교인들을 같이 단체 사진을 찍었다 그러면 여러분의 눈은 누구 먼저 확인하는가 하면은 내 얼굴 잘 나왔나? 눈 안 감았나? 표정 괜찮나? 이거를 다 봐요. 아무개 집사님 잘 나왔나? <laughs> 내 친한 사람 친구 잘 나왔나? 이걸 보는 게 아니라 그거는 그 다음 문제고 나 잘 나왔나? 이거를 본능적으로 항상 이렇게 본다는 거죠. 이게 뭘 말하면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중심적이다라는 거예요. 이타적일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나 먼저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게 본능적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과 뜻을 다해 사랑하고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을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향성을 갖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방향성의 문제지 완벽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은, 이 율법교사는 나는 잘하고 있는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이 율법이 갖는 의미는 전생에 하나님과 이웃에 대하여 단 한 번도 사랑에 실패해 본 적이 없는 완벽하게 이타적인 사람이라면 그는 구원을 받을 수 있지만, 이 사람은 불행하게도 그 정도의 수준까지는 생각하지 못하고 나는 잘하고 있어 라고 하는 생각 가운데 예수님이 내가 말한 대로 그 율법을 행하면 영생을 얻을 것이라는 예수의 말씀에 그는 자신은 이미 그렇게 하고 있다는 의미에서 내 이웃이 그러면 누굽니까? 하고 묻는 것이죠. 나는 이미 내 이웃에 관하여 내 동족과 가족과 내 동료들에게는 그와 같은 사랑을 이미 나는 베풀고 있습니다 하는 자기의 의로움을 드러내기 위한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그 율법학자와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려는 것은 뭐냐면 인간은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이 비유 속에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이 등장하죠. 누굽니까? 강도 만난 사람. 강도 만나도 다 빼앗겨서 거의 죽어가는 사람. 스스로 구원해낼 수 없습니다. 우리 인류가, 모든 인간이 그와 같은 처지에 놓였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절망적인 사람 앞으로 누가 지나갑니까? 제사장 지나가죠. 또 레위인이 지나갑니다. 강도 만난 자는 흐릿한 정신으로 저 제사장과 레위인이 나를 구원해 줄까 하고 구원해 주기를 소망하면서 바라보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잠시 멈칫하더니 오히려 그를 피해서 황급하게 떠나버리는 거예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를 건져내지 구원해내지 못할 만한 명분과 이유를 어디에서 찾았을까요? 율법에서 찾았습니다. 레위기 21장 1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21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너희들이 제사를 맡은 사람이라면 죽은 시체를 만지지 말아라. 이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딱 보자마자 본능적으로 율법이 튀어오르는 거예요. 그래, 저 사람은 참 불쌍하고 안타깝긴 하지만 나는 율법대로 시체를 만져서 스스로를 부정하게 하면 안 되지. 저 사람 이미 죽은 사람과 다름이 없지 않은가? 했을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강도 만난 자, 죽어가는 자는 율법과 행함이 살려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행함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강도 만나 죽어가는 자를 살려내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는 누굽니까? 사마리아인입니다. 오늘날에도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은 끊임없이 전쟁하고 분쟁하고 계속해서 테러를 하와 경계하고 막 그렇게 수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했는데도 도저히 그 분쟁이 멈추질 않아요. 그래서 국제적으로 그냥 좀 조정을 해주고 또 잠깐 그만 좀 싸워라 라고 해야만 간신히 며칠 또 쉬는 듯 하다가 또 다시 붙고 싸우고 하지 일이 계속해서 반복되지 않습니까? 2000년 전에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도 그랬습니다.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사마리아 사람들을 이웃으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도저히 이웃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죠. 그런 갈등이 있는 거예요.
강도 만난 자는 율법에 의해 구원받지 못하였고 결국 그의 생각에 유대인이니까 이웃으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사마리아인에 의해 구원을 받았습니다. 사마리아인도 자비와 선행을 베풀지 않아도 될 사람에게 자비를 베푼 것이죠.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낸 사마리아인은 누구를 상징하는 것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강도 만난 자는 유대인의 율법적인 사고와 생각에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에게 진정한 이웃은 예수 그리스도이셨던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유대교의 율법주의적인 자들은 아니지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엄밀히 말해서 다 행위구원론자예요. 그래도 뭘 해야 구원을 받지라는 거예요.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도를 닦아야 되고 또 뭐 이렇게 선행을 해야 되고 등등 여러 가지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과 조건이 삶 가운데 갖춰져야만 해탈도 되고 열반에 오르게 되고 등등 또 극락도 가고 한다고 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부적도 필요하다고 해서 돈을 주고 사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뭔가 내가 해야만 그거에 대한 결과로서, 그 행위에 대한 결과로서 구원과 그와 비슷한 것들이 주어진다고 다 믿는 행위 구원론자예요. 그리고 자신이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는 선행을 갖추고 있다든가 아니면 좀 더 노력하면 갖추게 된다고 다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대단한 착각입니다. 어떤 사람도 자기 자신을 구원할 수 없고 율법과 행함으로 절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죽어가는 나를 살려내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율법 교사에게 비유를 말씀하시고는 되물으십니다. 36절 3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님의 이 질문은요, 좀 이렇게 앞뒤가 안 맞아요. 동문서답과 같은 그런 좀 이렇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좀 어렵습니다. 율법 교사가 처음에 뭐라고 물었어요? 예수님께 누가 내 이웃입니까? 내 이웃은 누굽니까? 라고 물었죠. 그래서 등장한 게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 예화를 연결을 했다면, 자 그러면 누가 너의 이웃이 되어야 되겠느냐? 라는 질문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이해되셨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안 물으세요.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라고 물은 거예요. 율법학자는 누가 내 이웃입니까? 근데 예수님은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하고 물으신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은 너가 구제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너가 선행과 구제를 베풀어야 될 대상이 아니라 너는 구제를 받아야 될 너가 바로 강도 만난 자다. 그렇다면 너의 이웃이 누구냐? 라고 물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 동일하게 물으십니다. 너가 바로 강도 만나 죽은 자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서 율법과 행함과 자비 중에 누가 너를 구원할 이웃이 된다고 생각하느냐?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대답하겠습니까? 다 죽어가고 나 자신은 어떤 소망도 없어요. 죽어가요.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율법도 지나가고 행함도 지나가는데 나를 거들떠 볼 수가 없어요. 그 가운데서 나를 구원할 것은 행함이죠. 나를 구원할 것은 율법입니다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아니에요. 나에게는 자비와 은혜가 필요합니다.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라고 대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자비를 베푼 자, 그 헤세드를 베푼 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의 관계는 뭔가 자비를 베풀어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는 자가 아니에요. 사마리아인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도 뭔가 베풀어야 될 의무 때문에 하신 게 아니에요. 그 순수한 대가 없는 자비와 헤세드가 그 안에서 발생되어 펼쳐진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마귀의 올무에 속아 빠져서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죄와 사망으로 죽어갈 때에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시고 용서하시고 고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진정한 헤세드를 베푸시는 분은 나를 구원할 그 선한 이웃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입니다. 우리의 선행 아니에요. 윤리도 아닙니다. 도덕도 아니에요. 은혜밖에 저와 여러분을 구원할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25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28절에 예수님께서 네 대답이 맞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라고 하는 내용이요, 참 단순하지 않은 참 어려운 복잡한 내용이에요. 여기에는 패러독스가 있어요. 역설이 있어요. 두 가지 교훈이, 상반된 교훈이 같이 묶여 있단 말이에요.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첫 번째는 그냥 우리가 읽는 그대로예요. 내 말이 옳다. 그것이 율법의 핵심이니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이 있고요.
두 번째는 그것이 율법의 핵심이나 그렇게 해봐라, 너는 도저히 그렇게 행할 수 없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무슨 뜻인가 하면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가 간단해 보이지만 대단히 어렵고 심오한 이유는 이 비유 안에는 뭐가 나오는가 하면은 행함의 한계가 나와요. 행함의 한계, 그리고 행함의 중요성. 이상하죠? 행함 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것이 나오고, 그래서 복음이 필요한 거죠. 그런데 동시에 행함이 중요하다라는 것이 둘 다 나오는 거예요. 서로 상반될 것 같은, 만날 것 같지 않은 역설적 진리가 같이 묶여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의 한계는 방금 앞에서 설명했습니다. 죽어가는 우리를 살릴 수 있는 것은 행함이 아니라 구원의 자비를 값없이 베푸시는 선한 이웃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만 비로소 가능해진다. 그래야 죽어가는 강도 만난 자가 살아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결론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행함, 그 삶의 중요성, 행함 가지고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마땅히 이렇게 행해야 된다라는 것을 동시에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36절 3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우리는 근본적으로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할 수 없어요. 인정하십니까? 잘 되시던가요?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할 수 있나요? 우리는 잘 안 돼요. 그리고 각자 가는 길이 바빠요. 치열하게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이웃과 버려진 사람들을 관심을 두고 돌볼 겨를과 여유가 없이 그렇게 우리는 살잖아요. 율법 교사처럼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도 알고 이웃을 우리 자신과 같이 내 몸처럼 사랑해야 되는 것도 알지만 우리는 그럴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처럼 내가 돕지 못할 이유를 찾는다면 그럴듯한 이유와 명분, 납득될 만한 이유가 우리는 10가지도 더 갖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시간도 없고 돈도 없고 그럴 겨를도 없고 나 혼자 어떻게 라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냥 가던 길을 갈 수밖에 없는 명분과 이유가 우리한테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죠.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그러나 진정한 헤세드, 진정한 자비를 베푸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내 안에 계시다면 그 이야기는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정한 헤세드를 율법적으로 윤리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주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 시작할 때 그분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 바쁘게 가던 발걸음을 멈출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때 바쁘고 정신없이 달려가던 살아가던 삶에 발걸음을 기꺼이 멈추고 그에게 다가가 생명과 사랑을 펼쳐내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여러분 안에 주님의 생명과 사랑이 흘러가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주님의 헤세드의 생명과 사랑이 우리의 완고하고 경직된 삶의 자세를 무너뜨리고 여유 있게 풍성하게 흘러가는 그런 은혜의 삶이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